안녕하세요. 색종이로 쉽고 귀여운 여우 만들어 볼게요. 색종이를 세모 모양으로 반 접어줍니다. 한 번 더 세모 모양으로 반 접어주세요. 한 번 펼칩니다. 색종이를 돌려서 위아래 방향을 바꿔줄게요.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오른쪽 색종이 아래쪽이 뾰족해지도록 접어줍니다. 왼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주세요. 접혀진 색종이의 맨 앞에 있는 색종이 한 장을 펼쳐주세요. 왼쪽 색종이도 색종이 한 장을 펼쳐주면 완성이에요. 이 가운데 부분에 벌어지지 않도록 풀칠해 볼게요. 가운데 부분에 삼분의 이 정도 풀칠합니다. 그리고 원래대로 색종이 펼쳐서 붙여주면 여우 완성이에요. 검은색 색종이로 여우를 꾸며볼게요. 색종이를 두 번 반으로 접은 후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. 그리고 선을 따라 가위로 오립니다. 그러면 동그라미 모양이 네 장이 나와요. 작은 동그라미 스티커를 붙여주어 눈동자를 만들어줄게요. 색종이 뒤쪽에 풀칠해서 붙여주면 귀여운 여우 완성입니다.